아니 지금 붕대 오염된 게 지금 문제가 아니잖아.
붕대 요정이 됐다고?
이 새끼 저 거리는 것 좀 봐라. <laughs>
정서, 지환이.
어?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붕대 오염됐거든.
나 게임 들어온 지 일 분 만에 뛰지 못하는 몸이 됐음.
<laughs>
<laughs>
신발 안 신고 창문 넘어서.
여기서 옷 천 씻기 해봐.
존나 야만인인데. <laughs>
<laughs> 어,
난 아직 좀비 하나도 못 봤는데 지금 벌써 다쳤음.
<laughs> 이거 심지어 뭐 하다가 다쳤는지 암? 이 새끼 유리조각 위로 파쿠르 하다가 <laughs> 발로 밟아서 지가 다쳤음.
뭔데? <laughs> 니 뭔 유치원생임?
이거 어? 아니 언제 언제 다음? 아이 또 오염됐어.
<laughs> 아니 이게 니가 좀 걸어서 그래.
뭐라고 지랄.
자, <laughs> 닌 지금 내가 좀 좀
아이 몰라. 나 단어찾기 단어찾기 놀이하고 있을게.
좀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니 지금 존나 도움 안 돼.
<laughs> 아니 단어 찾기 놀이가 존나 웃기네. <laughs>
<laughs>
나 십 점 알풀이 잡지도 있는데.
어 근데 니
음, 맞아.
동성아, 나 놀것 좀 줘.
<laughs> 야, 이 새끼 이 씨발 이 싸가지 좀 봐라 이거. <laughs>
그
여기 거만하게 앉아가지고 놀 거 좀 달란다.
<laughs> 저런.
잠깐만 내가 찾아볼게.
<laughs>
아, 봉합 봉합이 필요하구나. 아, 야, 봉합은 좀 다른 거다.
오버쳤어.
봉합해주세요.
아,
아씨, 봉합은 좀 다른 다른 건데.
의사 없습니까?
뭐? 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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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 뭐?
너 지환님 이거 녹화 중이에요.
아니 의사 선생님 없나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가라!
가버렸!
가버렸?
안녕하세요. 경북대학교 사회복지학과.
으아!
왜 의사 선생님 없나요? 의사 선생님.
씨발, 닌 영양 싸면서 뭐 왜 이렇게 말하는 게 많음.
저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.
<laughs> 누가 쟤 좀 도와줘라.
아니 봉합 어떻게 고침?
봉.
봉합은 봉합을 할 그게 필요해. 그 도구들이 필요해. 도구.
가져와. <laughs>
아, 씨발 진짜.
아니
현호, 니 그냥 죽으면 안 돼?
<laughs>
<laughs> 그냥 죽고 다시 부활하면 안 돼? 아니 좀, 아니 <laughs> 아니 근데 나 이렇게 다치는 애를 처음 봐서 딱히 무슨 방법을 잘 모르겠다 나는.
어, 진짜 정선이 말 너무 심한 거 아이가? 차라리 죽으라니. <laughs> 아니 사회에 쓸모없다고 죽으라니.
<laughs> 이래 걸어 걸었다니. <laughs> 아,
사회에 없는 놈 죽어. 너 말이 너무 심하지 않나요?
아이 쩔뚝거리는 거 씨, 진짜 미쳐버리겠네.
결투거리 존나 웃기긴 함. 지금 자세 씨.
나 지금 게임 들어와서 그 천 갈아 끼우고 천 씻고 계속 무한반복 중임.
<laughs> 아 근데 존나 도움 안 돼.
뉴비잖아요. 아껴주세요.
<laughs> 내가 내가 그래서 충고해 주잖아. 이게 이게 불, 이게 지금 불편한 거라니까.
충고? 넌 꼰대야.
그냥 죽어.
넌 꼰대라고.
현아 그냥 이거 봉합 봉합하지 말고 그냥 죽자. 이게 편해.
오케이, 그러면 버피 하고 있을게.
아 그래 그래 그래. 아니 붕대 풀고 하세요. 붕대 풀고.
막 다칠걸.
삼십 분. 어? 야, 운동하니까, 아, 오염되네. 아니, 왼발이 오염이 안 돼, 정성이.
아니 깊은 상처는 붕대로 지혈이 안 됨. 이 붕대 쓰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라니까?
정성이. 아니, 나, 나 운동하니까 오염이 안 되는데?
왜, 왜 그러지? 야 좀비 데리고 와봐.
<laughs>
<laughs> 안소야 가서 좀비 좀 데리고 와봐.
에? 좀비를 데리고 오라고?
어.
왜?
얘 좀 죽이게.
<laughs> 너, 씨. 네가 그냥 도끼 들고 패도 되는 거 아님?
아니 근데 씨발 이게 안 되잖아 이게. 안 된다고 이게. 아이씨. <laughs>